에이스. 자, 연타는 한번 잡아볼게, 오빠야. 그렇네, 기계가. 야, 너의 성향을 오빠하고 내하고 파악을 했다. 33번아, 오룡아. 이번에는 찐풀이다, 야. 바퀴수가 엄청 돌았다. KKK. 그렇지!
제가 또 어르신들을 위해서 새 타령 준비했습니다.
또 떴네, 우리 봉황님.
괜찮으세요?
네! 풍악을 울려라!
때보다 더 낫네. 바닥 수혈한다.
새가 날아든다.
나이스.
웬가 잡새가 날아든다.
봉황님 에이스 새끼 끼고야. 금붕어도 데리고 와야지.
세중에는 풍왕새 만춘전의 풍년새 산도심 무인정 수림비정 못세리 천나담에 짝을 지어 쌩쌩 날아든다.
삼룡이에 5배야. 배수도 뭐. 나이스. 야, 상태가 나쁘지가 않다. 33번이. 잘 생각하자. 오늘도 기분 좋게 주말을 보내자.
저색 울음 운다.
기계 내일 이거 잠가놔도 된다.
울어
좋아요. 잠가놓자, 오빠.
울어 울어 울음 운다.
오늘 딴 거 갖고 가고.
이 산으로 가면
6천 땄다 오늘 오빠. 6천. 6,300 땄다 오빠.
저 산으로 가면.
괜찮다.